추세선상으로는 하락이잖아요. 저점은 다지고 있는데 이거 깨질 수도 있죠. 이런 느낌의 차트잖아요. 하지만 기회다. 그럼 코스닥 지수를 살려면 150 레버리지를 사야 되는데 이 150 레버리지에서, 즉 코스닥 150 종목 안에 들어있는 종목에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애들이 누구였었어요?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이런 애들이 개 박살나고 있었기 때문에 코스피는 날아가고 있었지만 코스닥은 갈 수가 없는 수준이다. 하지만 이걸 받쳐주고 따라 내려오는 버럭 라인을 뚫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한 여파를 줄 수 있는 섹터가 제약이라고 했어요. 어쨌든 제약바이오에서 신고가를 만들어내고 있고 코스닥 지수를 견인해주고 있는 것은 누구예요? 단연 1등인 알테오젠입니다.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비엠 두 개를 합쳐도 안 됩니다. 이제 이 정도 됐으니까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한 부분을 또 분명히 부각을 시킬 겁니다. 그리고 20위권에 들어와 있는 보로노이, 그리고 케어젠이라든지 삼천당 제약이라든지 클래시스라든지 휴젤이라든지 리가켐 바이오라든지 코스닥에 보면 시총의 20위권에 굉장히 즐비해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1등이 주도하고 있는 섹터가 바이오이기 때문에 코스닥이 여기서 바로 죽고 내려올 일은 상당히 어렵겠다. 버럭쌤TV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